시작.
Our Forest 우리들의 숲 우숲입니다.
Our Forest 우리들의 숲 우숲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, 우숲이에요. 오랜만입니다. 나 얼굴 너무 크게 나와. <laughs> 자기 앞으로 나와.
왜 앞으로 왔는데?
저희가 부산에서 꽃집 오픈하고 유튜브를 시작을 2019년에 했었는데 어느덧 2024년 저희가 부산에서 제가 천둥이를 임신을 하고 하동에 내려와서 지금 3년차가 되었습니다. 그 전이랑 달라진 점은 저의 바람이 이뤄진 겁니다. 바로 신랑과 함께 지금은 꽃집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올 초부터 신랑이랑 많은 다툼 끝에 많은 싸움. <laughs> 원래 저는 예전부터 꽃집을 같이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잖아요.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었는데 신랑의 생각은 그래도 한 명은 좀 안정된 직장을 가지고 있어야지 한쪽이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이게 충분히 이게 보충될 수 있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같은 일을 하는 거는 너무 위험 리스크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해서 각자 일을 했었는데 올해부터 같이 일을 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
모르겠네. 모르겠네. <laughs> 타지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우리 가족들끼리 돌잔치에 대한 시간도 못 지켰을 뿐더러
생일 이런 거를 같이 보낸 적이 잘 없어요.
그냥 뭐 이 가족보다는 우선 일이라고 생각했고 또 일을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일을 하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왜 결혼을 하고 이 사람과 만나고 우리 애가 크고 그러니까 그런 재미를 하나도 못 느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게 컸던 것 같아요. 육아에 대한 이해도가 아무래도 계속 떨어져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계속 붙어 있는 입장에서 아이랑 공감이랑 소통이랑 교감을 많이 하는데 신랑은 어쩌다 한번 오니까 아기가 어느 순간 기고 있고 서 있고 말도 하고 있고 그런 거를 다 놓쳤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저는 되게 같이 느끼고 같이 기뻐했으면 좋겠었는데 그때마다 비어 있었고 서운한 마음이 되게 커서 부부싸움도 되게 올 때마다 자주 했었죠. 이제 같이 일을 하다 보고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이를 이제 많이 이해를 하게 됐죠. 그리고 행복한 순간을 같이 계속 보낼 수 있는 것도 진짜 가장 큰, 가장 가장 제일 무조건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같이 있을 때의 좋은 점.
많은 생각도 해야 되고 변화도 줘야 되고 이게 성장하기 위한 또 다른 그걸 진짜 많은 생각을 해야 돼. 뭐 욕 듣는 건 좋다 이거예요. 아니 욕 듣는 건 잘하는데 대신 인신공격 이런 거, 뭐 가정욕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욕 듣는 건 잘해요. 욕을 잘 들어요.
내가 다 진짜 뭐 저 자신을 그냥 막 바보다, 우리가 멍청하다, 잘못했다 이런 부분은 지적은 진짜 좋다 이건데, 뭐 인신공격, 뭐 이혼해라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 간혹 있더라고요. 나 진짜 못 참는 거.
이혼하란 말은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저희가
니 <laughs> 혼자 얘기 다.
나 인사 할 말 있나 해라. 편집하면 되니까.
이게 현실에 대한 꽃집. 그리고 뭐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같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꽃집에 대한 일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영상을 찍다 보면 어떤 얘기든 하게 돼요. 그럼 편집은 자기가 하니까 아, 내가 여기서 컷 끝자 이렇게 얘기해도 결국에는 그런 얘기들이 더 잘 들어갑니다. 거의 무조건 100% 들어간 것 같아요.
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더 놓고 싶은 그런 심리가 있죠. 왜 이게 중요한 건데 꼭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.
엄청 뻔뻔스러운 게 아니라 조금 생각이 짧지. 10번 생각해도 한 번 그냥 툭 내뱉는 말로 간다니까 이게 니한테.
근데 결론은 해봐야 아는 거거든요. 해봐야 아는 건데 이제 안 해보고 내 걱정하는 거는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저는 우선 해보고 아 아니면은 아 아니었구나. 아 기면 하길 잘했다. 그럼 빨리 끝나잖아. 근데 100번 생각하면 해보기 전까지는 답을 내릴 수가 없다니까요. 해봐야 안다니까요. 맞지?
불을 뭐 만져보고 뜨겁다고 느껴야 되나? 요즘 그래서 뭐 손가락 다 손 없어지고 다음 손도 있으니까 아이고 괜찮아 한 손 남았네 뭐 이런 얘기 하나 하는 거 아니잖아.
요지경 세상 이렇게.
여 삼천포가 가까워서 우리 삼천포를 자주 세요 한 번씩.
네, 여튼 우리 우숲이 혼자가 아닌 둘로 부부꽃집으로 돌아왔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안녕.
안녕. 이 영상을 통해서
아니 하나 뭐 언제 잘 될 건데? 언제 잘 돼? 언제 할 건데 지금? 컷.
끝!